안녕하세요 여러분. 5월 24일 12시부로 업데이트가 시작되어서 오버워치 제1주년 오버워치 감사제가 이벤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처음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흰 바탕화면에 오버워치의 전 캐릭터가 보고 있으면서 심플하고 깔끔하게 배경화면이 생기고요. 오버워치 감사제 전리품 상자. 오, 전리품 상자도 기존 흰색과 달리 검은색으로 심플하고 모던하게 전리품 상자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 전리품 까기 전에 스킨들을 한번 봐야겠죠? 디바부터 한번. 복고풍? 우와! 와, 뭐야? 와, 완전 이거 1990년도 막 디스코 출 때 막 그 시절 아니에요? 와, 디바. 와, 무기까지. 아, 춤 모드가 다 업데이트 됐구나. 이야. 자, 음악도 한번 들어볼게요. 음악은 똑같은 것 같아요. 음악은 똑같고. 오케이. 겐지는 초인전대. <laughs> 우와, 이거 파워레인저 아니야? 파워레인저? 와, 무기까지. 이야, 이거 파워레인저 특공대 V 아닙니까 이거? 이거 메뚜기 사마귀. 아, 좋아요. 감정 표현이 있어요. 겐지님? <laughs> 아, 디바도 감정 표현이 있네요. 그럼 바로 다음으로 라인하르트. 저희 most 캐릭이죠. 뭐 라인하르트 스킨이 없네. 아, 뭐 좀 아쉽다. 스위트 하르트. <laughs> 이거 뭐야? 오, 망치 그대요. 와, 이쁘다. 빠르게 빠르게 스킨만 한번 볼게요. 로드호그 스킨이 없고, 감정 표현으로 춤. 저 돌리고 돌리고. <laughs> 승리 포즈 없고요. 음성 대사 없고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 저에게 중요한 거는 스킨. 재즈! 와, 이거 뭐야? 엄청, 와, 마이클 잭슨 같아. 감정표현, 그루브. 이게 모든 챔피언의 춤이, 오, 다리 찢기까지. 빠르게 빠르게 갑시다. 하이라이트도 없고. 승리 포즈 있네요. 물구나무 서기. <laughs> 루시우님? 안 힘드세요? <laughs> 신기합니다, 신기합니다. 리퍼. 리퍼는 아마 신챔프라서 스킨이 없는 것 같아요. 감정 표현. 이런 중2병 같은 <laughs> 승리 포즈 없고요. 음성대사는 안 보고 하이라이트 없고요. 맥크리 갑시다. 블랙워치 때문에 아마 스킨이 없는 것 같고, 춤을 한번 볼게요. 오, 괜찮아, 괜찮아. 하이라이트 없고, 승리 포즈 승부악 아니고요. 메르시 한번 있나 볼까요? 천사다, 천사. 야, 천사 오셨다. 천사 오셨다. 그니까 전에 옴닉의 반란 때는 없는 것 같아요. 옴닉의 반란 스킨은 없고, 메이, 양봉. <laughs> 와, 벌이야. 뭐야? 무기까지. 와, 대박. 완전 메이인데? 감정 표현, 춤. 아, 대체적으로 춤은 잘 뽑았다. 바스티온. 바스티온도 스킨 있네? 사막 횡단차. 오, 이미지로 봤을 땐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괜찮네요. 레이싱카네. 변신할 때. 그 다음에 차. 오, <laughs> 미니카. 우와. 야, 이건 매력적이다 진짜.
춤 싫어요? 바로 솔저로 한번 넘어갈게요. 사이보그 76. 아, 사이보그님? <laughs> 애도합시다. 애도합시다. 결국 그는 애도합시다. 애도합시다. 무기 한번 볼게요. 황금물 껴서 그런가? 황금 한번 빼고 스킨, 사이보그, 무기. 심플하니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생체장은 똑같고 바로 춤. 솔저님? 승리 포즈 없고요. 솜브라. 솜브라는 스킨이 없네요. 이런 거고 빠르게 빠르게 진행할게요. 오아시스. 와, 이건 진짜 영화에서 나온 듯한. 오, 대체적 황금기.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벚꽃이네. 바로 춤까지. 이번에는 아나 스킨이 안 나왔고요. 춤을 볼게요. 승리 포즈가 있나? 없구나. 오리사는 넬색태가 나왔기 때문에 없고, 춤을 봐. 웃어요. <laughs> 이런 춤이고, 위도우메이커는 탈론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춤으로. <laughs> 오, 뭐, <laughs> 위도우님, 새침, 와, <laughs> 새침대기. 와, 발레리노 선수였어? 오, 아, <clears throat> 좋아요. 윈스턴 스킨 없고, 감정 표현. <laughs> <laughs> 야, 잠깐만. 야, 이거 적 죽여놓고 얼굴에다가 이거 하면 <laughs> <clears throat> 엉덩이 좋아요. 자리야. 사이버리안? 아, 블리자드 실화냐? 블리자드 무기. 야, 무기는 이쁜데, 야, 이거 싫어. 야, 춤을 한번 봅시다. 그래, 나 짱센 여자야. 짱세지. 근육에 티스도 없어. 정크랫. 정크랫은 스킨이 없고. 감정표현. 아, <laughs> 바로 젠야타 스킨 없고요. 감정표현. 오, 조화롭네요. 토르비욘. 토르비욘도 스킨은 없죠, 당연히. 춤을 그냥 흔들흔들. 야, 나 토르비욘이야. 짬 스텝 한번 밟아볼까? 괜찮은 것 같구만. 이러는 것 같네요. 트레이서는 스킨이 없고요. 있네요? 그래피티. 와, 야, 역대급이다. 역대급이다, 진짜. 트레이서. 이거 그거 아닙니까? 약간은 와치독스 같기도 하고. 아, 그 점프하는 게임 있었는데. 아, 와, 진짜 이쁘다. 와, 이건 진짜 역대급이다. 진짜. 치즈란 댄스. 예! 해야지. 아, 안하네. 아쉽네. 근데 이런, 파라 스킨이 있네요. 베두인. 아, 이집트. 베두인이 겐지가 있죠? 예, 이 겐지도 베두인이 있고, 이제 파라도 베두인이 나왔어요. 좀 별로다, 나한테는 일단. 근데 약간 이집트풍이라서 자기 지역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뭐야?
우와, <laughs> 미쳤다. 우와, 파라님. 우와. 야, 한조 신스킨 갑시다. 사이버 닌자. 야, 이 구간이 너무 멋있다. 야, 이거 사서 눈을 보고 싶어. 자, 한조의 춤은 어부춤? <laughs> 야, 이런 데서 힘쓰지 마! <laughs> 아, 이렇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버워치 1주년 오버워치 감사제 스킨 및 감정 표현 춤, 네, 전 챔피언들의 춤이 업데이트 됐는데 일단 간단하게 살펴봤어요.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오버워치 1주년만큼의 그런 이제 퀄리티와 이제 여러 스킨, 이제 하나도 나오지 않은 스킨들까지 오버워치가 진짜 1주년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였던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도 크레딧을 열심히 모으거나 상자를 열심히 까서 마음에 드는 스킨을 꼭 얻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받은 상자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자, 전설 안 나왔죠? 그러면 바로 안녕.